Drawing pictures, playing with his toys as his mom.
어, 예. 자, 안녕하십니까, 아연쿤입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Binding of Isaac Afterbirth. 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세이브 파일은 리버스 파일이 있었지만 전부 지워버렸습니다. 뭐 지워버렸으니까 처음부터 하는 거죠. 참고로 리셋하게 된 이제 계기는 처음부터 해보려고 그냥 리셋했습니다. 는 개뿔이고 친구랑 내기를 했는데 졌어요. 이런 제길. 그래서 어, 결국은 리셋을 했는데 초코우유가 나왔군요. 우선 초코우유의 금똥. 초코우유는 이렇게 차지를 해서 쓸 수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좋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매우 좋아요. 전 이런 그 차지류 계열이 매우 좋거든요. 그래서 게임할 때도 이제 흉기류 난사 같은 그런 게임할 때, 엔터 더 건전이라던가 할 때 이제 약간 차지 계열 무기를 많이 쓰지만, 아 잠깐 코 가려워. 아, 어! 개새야! 아, 움직임 겁나 그지 같네. 음, 색돌, 블루핫, 소울하트. 뭐 간편하게 블루하트라고 합시다. 푸르딩딩한 게 블루하트네. 잠깐 소리가 쭉쭉 한번 가봅시다. Hello, goodbye. 잠깐만 debug 세븐 좀 하겠습니다. 왜 엔터가 안되냐? 아, 또 버그 났네, 제길. 가끔씩 이런 버그가 난다니까. 뭐 어쩔 수 없지. Cat o' Nine Tail, damage up, 그리고 shots up. 정말 나쁘지 않은 게 나왔군요. 그냥 갑시다. 방 전체 돌 필요가 없죠. 어차피 첫 탄은 이제 어머니만 죽이면 되기 때문에. 아, 오지망! 열쇠. 이게 뭐더라? 아, 제미니. 잼미니. 하필 잼미니냐? 네, 제미니는 여기서 애들이 따라다녀요. 근데 이거 겁나 귀찮은데. 얘도 은근 트롤이라.
얘도 만만치 않은 트롤이라서 좀 불편하긴 한데. 폭탄이 없다. 폭탄 좀 나오지. 어, 잠깐! 이런 애들 처치할 땐 좋네. 좋아. 쭉쭉 갑시다. 허잇. 어, 사시 새끼들. 눈 없는 사시들을 죽여주고. 몬스트로. 몬스트로네. 대가리 없는 목 잘린 새끼부터 죽여야, 죽여야 하는데. 아, 맞아. 거기에 왜 맞아? 어, 간단히 죽일 수 있지. 어? 그렇게 맞았는데 악마방이 열렸잖아? 예, 팩트. 매우 좋은 아이템이죠. 일단 얘를 죽이면 됐고, 다음 층 갑시다. 저는 아이작을 그분한테도 배웠습니다. 그분 방송을 보고 배웠죠. 뭐 누군지는 잘 알 거라 믿습니다. 어, 눈물 크기 봐. 뿜! 폭탄. 백금 하나는 먹어주고. 이게 십 센트짜리지? 희생방 안 들어가. Hello. Goodbye. 열어주면 어, 게임 끝났다. 테크X 테크X 게임 끝났네요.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엄마까지 그 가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열어주고 거미. 됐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다. 다 꺼져. 나와 이것들아. 고장난 리모컨. 초코우유에다 그거라서 그런지 데미지가 짱짱하네. 첩이. 펜타그램 데미지 up. 그냥 갑시다. 딱히 돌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보스 깨기 전에 그걸 할 수 있을까?
오십오 원을 모을 수 있을까? 아니야, 꺼져. 어우. 뒤져요. 쭉쭉 갑시다. 아야. 그래. 황금방. 황금방에서 뭐가 나올까요? 어, 파이어 마인드. 이게 아마 원래 일반 눈물일 때는 이제 약간 불탄 눈물 나가지고 폭발하는 형식이었는데, 이거는 그냥 그 불데미지 기능 그런 걸 겁니다. 확률 불데미지. 어, 비밀방? 열쇠, 그리고 얘를 터트려주면, 음, 알약, 뭔 알약일까? 암네시아. 어차피 보스방 바로 옆이야. Bad gas. 오케이. 이십팔 원. 붐. 예. 음, 딱히 열 필요는 없을 것 같군. 저쪽에 그게 있네요. 이렇게 밀어가지고 열어주면 딱 되겠지? 어, 돈. 머니. 아, 저거 먹고 싶은데. 됐어. 그냥 가자. 어디? 와, 테크엑스 역시 끝판왕이야. 역시 테크엑스다. 데미지에 에이치피 up. 바창이네? 바창이네. 바창이라. 이걸 가자. We need to go deeper. 이건 한 층을 건너뛸 수 있게 해줍니다. 말하자면 엄마, 엄마 칸에서 이걸 써가지고 그냥 안마방으로 가는 그런 걸 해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저게, 저 그거잖아. 이거 외형 바꾸는 거지. 터트리면 알약 두 개 나오고. 암네시아, 텔레필. 어? 오. 오, 에러방. 에러방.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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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님이 에러세요? 죽으세요. 마니. 아, 에러방 나올 줄 알았으면 알약 안 먹은 건데. 바로 다음 층으로 가버렸잖아. 요거는 다 돌아야겠다. 어, 아니야! 맞아. 너 뭐야, 행맨?
어? 상자다. 뭐가 나올까? 소라. 이게 뭐지? 아, 이거 그거지. 그, 그 눈물이 그냥 아주 끝까지 갈, 갈 수 있게 해주는 거였나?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이거 터트리고 싶은데 그게 없네. 폭탄이 없네. 일단 얘 죽여주고. 소라트 하나 더. 어, 뒤져. 다음 층으로 갑시다. 와, 벽관통 지림. 벽관통 지림. 암네시아 안 먹고. 어, 녹아내린 무언가.
The Hanged Man.
아, 괜히 썼네. 아, 쓰고 들어갈걸. 아, 거미 싫어. 됐고, 예. 좋아, 좋아. 역시, 그거다. 여기 엄마지? 엄마는 최대한 하지 말고, 이거 터트려주고, 시계네. 부서진 시계, 그것도. 엄마는 깨지 말고, 넘어갑시다. 이게 뭐지? 저게 뭐죠? 저 주머니 같은 거? 뭔지 모르면 먹어봐야지. 배그 런치. 안에 뭐가 있든 간에. 일단은 오십오. 거의 오십오가 되어 갔는데, 오십오가 되면 이제 캐릭터 중 하나인 케인이 열립니다. 음. 일단 보스를 깨버리면 바로 그거 되기 때문에 나가리가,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삽을 안 들고 왔구나. 아, 내가 삽을 안 들고 왔구나. 아, 제기랄. 어쩌지? 아, 나 삽을 들고 왔어야 했는데 내가 지금 duplicator를 들고 왔구나. 아, 멍청. 그냥 핵멍청하네. 자, 저기는 저걸 열걸. 어, 그리드. 그리드다. 돈 줘, 돈, 돈, 돈. 머니. 머니. 아, 이렇게 기사회생을 합니다. 오십오 원 아니었나? 깨고 나야 하나? 깨고 나야 열리나? 아니야, 친구들.
열쇠로 열면 이게 뭐지? 베리어스, 뭐, 벨로스, 뭐, 뭐, 뭐시기, 베인? 뭔지 모르겠, 몰라. 이 새끼들, 이 새끼 죽이면 이제 폭탄 나오지. 어, 뒤져. 됐고, 자, 다음 층으로 가기 전에 폭탄이 저기 있네. 이런 제길. 그냥 가자. 아, 그냥 갑시다. 전 못 열게 해놨네요. 그냥 어머니를 사살하러 갑시다. 아, 근데 이거 어감 너무 이상해. 아, 그냥 보스를 처치하러 간다고 해야겠어. 안 그래도 어머니도 집에 있다고 지금. 아이작! 예. 이 새끼들 겁나 쉬워요. 겁나 쉽습니다, 그냥. 특히 지금 그, 그걸 얻은 상태에서는, 테크엑스 얻은 상태에서는 더 쉽겠죠. 어, 어머니 사망. 음. 뭐 십삼 분 만에 깨버렸는데. 어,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 케인. 야, 동전 오십오 개 이상 모았잖아. 왜 안 열려? 아, 개 같은 거. 그러고 보니까 이제 잠깐 엔딩. 아, 어쩔 수 없지. 에덴 아직 안 열렸고. 음, 한 번 더 열어, 더 돌아야 하나, 결국? 다다다다. 한 번 더 돌면 되죠, 뭐. 바로 보스, 그, 황금방 있는 곳으로. 음, 이건 아니야. 아무래도 이건 아니야. 제, 영어 보고 재도전 하든지 말든지 해야겠다. 어, 재도전. 다시 돌려. 어, 됐어. 나뭇잎? 나뭇잎이라. 어. 꽤 좋은 아이템이긴 해. 한번 돌려봅시다. 꿈? 이게 뭐, 뭐냐, 이게? 클리커. 이게 뭐다냐? 탁탁. 뭐야? 뭐였던 거야? 몰라. 다시. 음, 바이러스? Nope. 어? 나비다. Hey, listen. 여기로 가라고?
어, 아니야, 여기야? 어디로 가야 돼? 음. 아, 여기 있나 보다. 이제 이 녀석은 비밀방을 알려줍니다. 어, 동전 세 개? 별로 안 좋은 걸 주네. 쓰레기야. 근데 안 할 겁니다. 쓰레기네요. 가면. 싫어. 초반에는 데미지를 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앙크. 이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로 태어난 거잖아. 안에 비전. 이것도 비밀방 알려주는 거. 근데 이거 그냥 기본 비밀방만 알려주잖아. 사이킥북. 잠시 호밍. 아, 얘 좋지. 로튼 베이비. 파리 소환하는 베이비. 초반에는 이거만 한 게 없지. 갑시다. 가라 파리. 팟. 자, 폭탄을 폭탄으로 먹고. 가라 파리들. 잔잔하게 해봅시다. 뭐야 이 반반하트는. Hello. So bye. Yeah. 어차피 파리가 알아서 공격을 해줄 테니까 전 느긋하게 하면 되죠. 몬스트로. 몬소토로. Hello 몬스트로. 내가 너에게 파리 맛을 보여주지. 공격 안하냐 파리야? 쓰레기 같은 새끼. 파리가 뭐 이렇게 게을러? 파리 되게 존나 게으르네. 어, 사람 보이면 그 적이 보이면 바로바로 빠딱빠딱 가란 말이야. 오핀, 사거리업, 그리고 샷스업. 꽤 나쁘지 않은 게 걸렸군요. 베이스먼트 파토. 아, 초반에 운이 그렇게 좋았는데 오늘 전부 빨려버렸나? 슬프네. 아, 뭐야. 와, 가서 맞아줬어. 미친.
됐고. 황금방이네. 어우, 쉣. 아니야. 아니야, 친구. 아, 어디 갔냐, 이 새끼. 아, 여기 있다. 망할 새끼. 황금상자에서 쓰레기가 나왔군요. 이런 제길. 와, 쓰레기 중에서 제일 쓰레기 나왔어. 굉장하다. 현존 쓰레기 중에서 제일 쓰레기가 나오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지하실을 노려봐야 하나? 어, 폭탄. 아주 좋은 타이밍에 폭탄 나왔고, 지하실을 노려보겠습니다. 과연 지하실이 나올까? 안 나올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 아씨, 돌! 돌덩어리 새끼. 안녕, 친구. 아, 호구. 제 호구고. 그럼 이제 여기서 가만히 쏘기만 하면 돼요. 플랜세타, 플래센타, 태반. 아, 둘 다 먹어야 한대, 이거. 일단 얘 터트리고, 음, 팩트를 먹고, 이걸 먹자. 됐어. 이제 약간 파리 세트인데, 거의. 네코네코 냥냥. 네코네코 냥냥. 네코네코 냥냥. 바코바코 냥냥. 오마게. 폭탄, 요거 써주고. 역시 팩트는 데미지가 좋지. 이제 pact라는 거는 이제 계약서 같은 거를 pact라고 하던가? 쭉쭉 갑시다 그냥. 어, 너 뭐야? 깜짝이야. 어, 바꾸니! 탕구리다. 내가 정말 싫어하는 탕구리 새끼들. 다행히 파리가 있어서 다행이네. 저거 보스방 두 칸인 거 보니까 보스 두 마리 나오나 본데. 조져. 아래에 일라나? 호도독. 앙, 앙, 앙. 뒤져.
자, 됐나? 됐고. 파리 한번 소환해주고, 여긴 찐따들이 있네요. 얼굴이 녹아내린 찐따들이죠. 이 찐따들은 구제해주면 됩니다. 스피드볼, speed up, 그리고 shot up. 그냥 총알이네. 어, 내가 여길 왜 열었지? 아, 열면 안 되는 곳인데. 그냥 보스 깨러 갑시다. 여기서 더 이상 주체할 수 없어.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깨고 있다고. 레리에다가 그거 나왔네. 붐! 아, 저 새끼가. 아, 똥, 똥덩어리 새끼. 아, 너무 많이 맞는다. 어우, 쉣. 아니야, 친구. 구직. 어. 그, 빨아들이는 거 안 하니? 어, 하는구나. 어, 찌꺼기야. 잠시, 순간 보스가 두 마리 나와가지고 당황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찌끄레기니까 어쨌든 그냥 깨줄 수 있습니다. 보스방은 안 나왔네. 아, 보스방이란다. 악마방 안 나왔고, 픽업 아이템으로 랜덤 버섯 효과 나오는 리버티 캡. 아, 쉣. 미친거. 순간 당황했다. 아, 팔이 이것밖에 안 나와? 미쳤네, 진짜. 아, 옥수수! 옥수수 파리. 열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찌끄레기들이 있네. 호! 음. 허! 열었! 나는 저걸 먹겠다! 어차피 폭탄도 많으니까 그냥 먹어버려, 그냥. 어차피 폭탄 쓸데없잖아. 보말키? 이런 미친 엿됐다. 아닌가? 아니야. 열쇠가 안 나왔을 수도 있어. 방금 내가 우-, 열쇠가 안 나올 운명일 수도 있지. 내가 열쇠가 안 나왔을 운명일 수도 있어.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벌레 밟아 죽이고. 가자. 아유, 풍땡이들. 빡, 빡. 황금막 안 나오냐?
아우, 찌끄레기들. 찌끄레기, 찌끄레기, 찌끄레기들. 학교 갔다 오라오면 멍멍멍. 우리 집 찌끄레기는 그냥 찌끄레기. 학교 갔다 돌아오면 찌끌찌글찌글. 앗. 음, 똥이군. 이것은 매우 좋은 똥이구려. 일품급 똥입니다. 살아 움직인 듯한. 이 똥은 살아 움직이는 모습만 봐도 알겠군요. 매우 좋은 일품급 똥입니다. 하지만 똥이란 거에는 변함이 없죠. 결국 그냥 똥이지만요. 그러면 난 이제 피가 일밖에 없지. 대가리만 존나 큰 버섯. 여기서 뒤지면 나는 병신인가. 저, 저놈들 터지는 거 보고 싶다. 펑 하고 폭발하는 거. 뒤져. 에스. 버섯을 노려볼까? 안 나왔군. 어, 뭐야. 갑자기 피회복됐어. 뭐지? 뭔 효과인가? 어, 나 뭐야. 왜 갑자기 돼지코 됐냐? 야, 나 코 돼지 됐어. 뭐야? 뭐지? 보통 모르겠네. 가라, 파리. 동지에 보너스방이군. 뭐야 이거. 취업, 허버티, 보말키.
Tears up.
아! 엿댐. 여기서 열쇠 나와라. 아, 그렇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니야, 아니야. 너넨 아니야. 너넨 아니야. 그래, 그래야지 맞는데, 너넨 아니야. 알았지? 아, 꺼져. 아, 제발요. 아이, 뭐. 황금방 어디야? 아, 저기구나. 방금 황금방이 보였는데. 아, 끔찍하다, 진짜. 대반데. 아, 좀 꺼져요. 아, 오지 말아요. 안 돼요. 왜 이래요? 이러지 마세요. 안 돼요. 왜 이래요? 이러지 말아요. 열쇠로 열어주면 데드버드가 있는데 그냥 돌려주자. 어, 스펜벌, 스펠렁커? 손가락? 아니야.
스크롤, 폭탄. 어? 하필이면 개 쓸데없는 우유가 나오냐. 이거는 한 대를 맞아버리면 어, 그거 됩니다. 잠깐만. 또 그런 건 없네. 슬로스? 하필이면 슬로스야? 아, 쉣. 으, 쉣. 이러지 마세요. 됐어. Two of spade. 폭탄 두 배. 어, 뒤질 뻔했네, 진짜. 아까 여기서 봐놓은 하트를 먹으러 가. 가시 데미지가 일이었구나. 그렇군. 음. 음. 오늘 여기까지. 그렇다고 합니다.